샬롬. 오늘도 주 안에서 참 복된 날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실수를 많이 하고는 합니다. 그 실수 가운데 어떤 것은 우리에게 매우 큰 영향을 끼치기도 하죠. 오늘 본문에도 그러한 실수가 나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기브온 족속과 화친을 맺습니다. 그런데 이 기브온 족속은 가나안의 일곱 족속 중에서도 히위 족속에 속한 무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멸하라고 하신 가나안 족속 중에 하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과 화친을 맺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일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스라엘은 그들의 땅을 차지하지 못했고 십팔 절에 보면 회중들은 이러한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실수를 원망하기까지 합니다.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러저러한 실수들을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실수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실수를 예방하는 법과 잘못된 선택을 했을 때에 후속 조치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 나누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이 실수하게 되었던 원인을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속임수에 넘어간 것입니다. 사기를 당한 것이죠. 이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속였을 때에 그들의 겉모습에 속았던 것입니다. 그들의 차림새나 가지고 온 음식 등을 살펴보니까 굉장히 먼 곳에서 온 것처럼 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헷갈려서 속아 넘어갔죠. 신명기 이십 장 말씀에 멀리 떠난 민족들은 죽이지 말고 평화로이 속국으로 삼으라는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이스라엘은 그들과 화친을 맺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하는 원인 중에 하나는 분별력을 잃어버리고 속아 넘어가는 자신의 어리석음의 그 원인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전도자들을 보내시면서 뱀같이 지혜로워야 한다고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세상은 늘 이야기하지만 영적인 전쟁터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정신을 바짝 차리고 경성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탄의 가장 뚜렷한 특징이 거짓말에 능숙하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이런 사탄 마귀와 영적으로 싸우고 있는 우리 성도들은 영적으로 늘 깨어있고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런 기브온 사람들의 속임수에 넘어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기브온을 책망하지 않습니다. 기브온 민족은 자신들의 살 길을 모색하며 최선의 선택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대열에 속하게 되었으니 어찌 보면 신앙적인 결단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브온 족속만이 가나안 족속들의 멸망 가운데서도 살아남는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즉 이들은 하나님께 용서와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반면에 이러한 실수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그 책임을 물으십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깨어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기브온 사람들이 증거로 내민 양식을 먹어보니까 과연 그들의 말처럼 오래된 것들이었기에 여호수아와 지도자들은 자기들의 지식 그리고 경험, 자기들의 판단만 믿고는 하나님께 이 일의 결정을 여쭤보지 않았던 것입니다. 즉 여기에는 하나님께 묻지 않고도 내가 처리할 수 있다고 하는 자만심이 작동했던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예로는 아브라함이 하갈을 첩으로 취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결과 이스마엘을 낳게 되어서 그것이 역사적으로 많은 아픔을 낳게 되었죠. 믿는 성도들은 항상 하나님의 뜻을 묻고 이를 결정하는 습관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잠언 삼 장 오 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우리는 늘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묻는 자세로 살아갈 때에 이러한 잘못을 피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원인은 동정심에 사로잡혀서 그랬습니다. 즉 감정적인 동요가 일면 그것이 우리의 눈을 어둡게 만들기도 합니다. 우리도 감정 때문에 분별력을 잃어버릴 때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묻고 실행하는 습관을 들입시다. 즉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급해도 기도하고 결정하는 습관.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이 없으면 아무리 좋아 보여도, 또 아무리 급해도, 또 아무리 나의 감정이 흔들린다 해도 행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스라엘과 같은 실수를 예방하는 비결입니다. 그런데 오늘 한 가지 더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실수를 하는 존재들이죠.
그렇게 실수를 한 이후에 성경적으로 그 뒷수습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스라엘이 기브온 족속에게 속았다는 것을 삼 일 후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어떻게 했는가를 보면 자신들의 실수를 깨닫고 뒤늦게 후회도 하고 화도 났겠지만 기브온 족속을 받아들이고 그들과 약속한 대로 맹세를 지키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더 큰 실수는 하지 않으려고 힘썼던 것입니다. 우리도 잘못을 했을 때에 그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고 다시 같은 실수를 범하지 않으려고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맹세가 비록 속아서 맺은 맹세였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했기 때문에 지키기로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라도 하나님의 권위를 세워드리고 존중하고자 하는 마음은 참으로 다행스러운 일이죠. 그래서 기브온 족속들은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등 한마디로 노예와 같은 일을 하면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되어진 일들을 보니까 기브온 족속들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때조차 함께 하였고 또 포로기 이후에 귀환해서 성전을 재건할 때에도 도와줍니다. 이렇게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해롭게 했다라는 기록은 없는 반면에 오히려 사울왕의 폭정 속에서 고통당했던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삼 년 기근을 내리셔서 깨닫게 하시고 다윗왕이 그 원한을 풀어주는 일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들은 마치 우리가 십자가를 통해서 용서받은 죄인이 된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리매김했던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바로 우리는 당시에는 잘 이해하지 못해도 하나님을 믿고 그 뜻대로 행하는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로 사기도 당하고 잘못된 판단으로 실수를 하기도 하고 손해를 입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때라도 우리가 잘못한 것을 회개하고 앞으로 바르게 살기를 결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면 과거의 실수조차도 나를 성장시키기 위한 발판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믿으시고 의지하시면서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은혜의 섭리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이 어두운 시대 상황 가운데서도 늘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분별력 있게 행동하고 때론 실수하고 죄에 빠지더라도 그것이 자랑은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 솔직히 고백하며 회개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실수조차도 선으로 바꾸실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의지하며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런 은혜와 사랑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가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소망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거룩한 발걸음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